경기도 수원 오래된 연립주택. 팔십일 세 김순자 할머니가 좁은 부엌에서 냉장고 문을 엽니다. 달걀 세 개, 찬밥 반 공기, 옥수수 하나. 오늘도 혼자 먹을 아침입니다. 순자 할머니는 삼십 년간 학교 급식실에서 일했습니다. 하루에 달걀 천 개를 삶던 손, 그때는 빠르고 능숙했죠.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오 년, 이제 집은 너무 조용합니다. 전화벨도 거의 울리지 않습니다. 무료함에 오늘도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는데 화면에서 젊은 여성이 외칩니다.
커피포트로 요리하기.
순자 할머니는 이제 전자레인지가 조금 무섭습니다. 복잡한 버튼들, 이상한 소리들. 하지만 커피포트라면, 아들이 선물해준 스테인리스 주전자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런 것도 영상으로 올리는구먼. 나도 해볼까? 순자 할머니는 휴대폰을 세워놓고 녹화 버튼을 누릅니다. 떨리는 손, 어색한 미소. 하지만 커피포트에 물을 붓고 옥수수를 넣자 삼십 년 급식실 경력이 되살아납니다. 안녕하세요, 김순자입니다. 저는 전자레인지를 안 써요. 무서워서요. 그래도 오늘은 커피포트로 옥수수를 삶아볼 겁니다. 어색하던 목소리가 점점 밝아집니다. 손놀림은 익숙합니다. 그때 전화벨이 울립니다. 엄마, 점심 드셨어요? 응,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엄마가요? 그려, 커피포트로 요리하는 할머니 채널이야. 부엌 안에 옥수수 향이 가득합니다. 창문 너머 오후 햇살이 따뜻하게 비칩니다. 순자 할머니는 다시 카메라를 향해 말합니다. 혼자 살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작은 재미 하나면 충분하죠. 늙는 건 세상을 멀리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방법으로 다시 다가가는 일. 팔십일 세 신입 유튜버의 첫 영상이 시작됩니다.